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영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또 부끄럽고 죄에 사로잡힌 저희들을 끊임없이 기다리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세워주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그 은혜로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진정으로 말씀으로 힘을 얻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게 하시고, 말씀으로 변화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욥기 41장 1절에서 34절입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너는 밧줄로 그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갈고리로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것이 어찌 네게 계속하여 간청하겠느냐? 부드럽게 네게 말하겠느냐? 어찌 그것이 너와 계약을 맺고 너는 그것을 영원히 종으로 삼겠느냐? 네가 어찌 그것을 새를 가지고 놀듯 하겠으며 네 여종들을 위하여 그것을 메어 두겠느냐? 어찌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거래하겠으며 상인들이 그것을 나누어 가지겠느냐? 네가 능이 많은 창으로 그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을 그 머리에 꽂을 수 있겠느냐? 네 손을 그것에게 얹어보라. 다시는 싸울 생각을 못하리라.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은 헛된 것이니라. 그것의 모습을 보기만 해도 그는 기가 꺾이리라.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겠느냐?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내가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누가 그것의 가죽을 벗기겠으며 그것에게 겹 재갈을 물릴 수 있겠느냐? 누가 그것의 턱을 벌릴 수 있겠느냐? 그의 둥근 이틀은 심히 두렵구나. 그의 즐비한 비늘은 그의 자랑이로다. 튼튼하게 봉인하듯이 닫혀 있구나. 그것들이 서로 달라붙어 있어 사람이 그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는구나. 서로 이어져 붙었으니 능히 나눌 수도 없구나. 그것이 재채기를 한즉 빛을 발하고 그것의 눈은 새벽의 눈꺼풀 빛 같으며 그것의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그것의 콧구멍에서는 연기가 나오니 마치 갈대를 태울 때의 솔이 끓는 것과 솥이 끓는 것과 같구나. 그의 입김은 숯불을 지피며 그의 입김은 불길을 뿜는구나. 그것의 힘은 그의 목덜미에 있으니 그 앞에서는 절망만 감돌 뿐이구나. 그것의 살껍질은 서로 밀착되어 탄탄하며 움직이지 않는구나. 그것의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며 맷돌 아랫짝같이 튼튼하구나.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칼이 그에게 꽂혀도 소용이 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구나. 그것이 쇠를 지푸라기같이 놋을 썩은 나무같이 여기니 화살이라도 그것을 물리치지 못하겠고 물맷돌도 그것에게는 겨같이 되는구나. 그것은 몽둥이도 지푸라기같이 여기고 창이 날아오는 소리를 우습게 여기며 그것의 아래쪽에는 날카로운 토기 조각 같은 것이 달려있고 그것이 지나갈 때에는 진흙바닥에 돌이 깨로 친 자국을 남기는구나. 깊은 물을 솥의 물이 끓음 같게 하며 바다를 기름병같이 다루는도다. 그것의 뒤에서 빛나는 물줄기가 나오니 그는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구나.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그것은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며 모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이니라. 아멘. 자, 어제 본문에서는 베헤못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큰 상상적인 어떤 큰 그런 그 무시무시한 동물이 소개됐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리워야단이 소개됩니다. 네가 낚시로 리워야단을 끌어낼 수 있겠느냐? 리워야단이 우리 성경에 이렇게 보니까 악어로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사실 꼭 악어로만으로 볼 수는 없는 그러한 어떤 상상적인 동물, 아니면 우리 동양권에서는 용과 같은 그러한 어떤 그 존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보았던 베헤못은 물론 이제 늪지대에 관한 그런 말씀도 나오지만 육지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무시무시한 동물이라면 이 리워야단은 물에서 보게 되는 무시무시한 그런 동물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 리워야단을 언급하시면서 리워야단에 관해서 쭉 설명을 하고 계셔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물 도감을 <laughs> 보는 것처럼, 그래서 리워야단이 이렇게 딱 그림이 나오고 그 리워야단 하나하나씩 소개하는 듯한 그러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리워야단에 대해서 아주 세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하나님은 역시 물으십니다. 내가 낚시질 해가지고 이 리워야단 꺼내낼 수 있겠느냐? 할 수 없다는 거죠. 여기서 질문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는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노끈으로 그 혀를 맬 수 있겠느냐? 못한다는 거죠. 밧줄로 코를 꿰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그 아가미를 꿰 수 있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전부 이러한 식으로 하나님은 계속 질문을 하십니다. 그것에 대해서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계약을 맺어서 종으로 삼을 수도 없고, 장사꾼들이 그것을 놓고 사고 팔 수도 없고, 그것을 토막내어 가지고 나누어 가질 수도 없다. 창으로 가죽을 찌르거나 작살로 머리에 꽂을 수, 그것도 할 수 없다. 네 손을 그것에 얹어봐라. 싸울 생각도 못할 거다. 겁에 질려 도망갈 수밖에 없다. 참으로 잡으려는 그의 희망, 사람, 이 리워야단을 어떻게 잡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의 모든 희망은 다 헛것이고 만다. 그 모습만 보아도 기가 꺾일 것이다. 자, 그러면서 10절, 11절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아무도 그것을 격동시킬 만큼 담대하지 못하거든 누가 내게 감히 대항할 수 있느냐. 아니, 리워야단에 대해서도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감히 나한테 대항한다고? 나한테 질문한다고? 나한테 불평한다고? 나한테 원망한다고? 나한테 대든다고? 11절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갚게 하겠느냐? 하나님께 감히 무엇을 준 것이 있으니 갚으라고 말할 자가 있겠느냐? 내가 이렇게 했으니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말할 자가 없다는 거예요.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리워야단도 하나님의 것이다. 자, 이어서 또다시 리워야단을 설명하셔요. 그것의 지체와 그것의 큰 용맹과 늠름한 체구에 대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리라. 리워야단의 그 모습, 그것이 어떠한지 그것에 관해서 내가 말하겠다. 그러면서 13절부터 계속 설명하셔요.
그것의 겉 가죽을 누가 벗기겠느냐? 벗길 수 없어요. 겹 재갈을 물려? 재갈을 물릴 수도 없어요. 턱을 벌릴 수도 없어요. 그 이는 무시무시하게 크고 두렵습니다. 비늘은 탄탄하게 붙어 있어가지고 봉이 난 듯이 딱 막고 있어요. 그래서 서로 딱 달라붙어 있어서 심지어 바람도 새어나갈 수 없이 그렇게 빈틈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비늘이 이어져 붙어 있는 것을 능히 나눌 사람도 없어요. 이 리워야단이 재채기를 하면 빛을 발하고 눈은 새벽에 눈꽃과 같이 빛나며 눈만 봐도 번쩍번쩍 무섭다는 거죠. 입에서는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며, 아마 이것이 용의 모습, 우리가 <laughs> 전통적으로 용을 묘사할 때 입에서 불이 나오는 것처럼, 예, 입에서 횃불이 나오고 불꽃이 튀어나오는 그런 모습. 콧구멍에서 연기가 나오니 갈대를 태울 때 솥이 끓는 것처럼 그렇게 무시무시하다. 입 깨문 숯불을 지피고 입 깨문 불길을 뿜어내는구나. 그 목덜미 힘이 얼마나 큰지 그 앞에 서면 두려움밖에는 나오는 게 없는 거예요. 23절 살껍질은 탄탄하게 밀착되어 있어 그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가슴은 돌처럼 튼튼하고 맷돌같이 맷돌의 아랫짝처럼 그렇게 단단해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것이 일어나면 용사라도 두려워하며 달아나리라. 리워야단이 일어나면 어떤 인간 용사라도 두려워서 다 도망가고 마는 거예요. 칼이 꽂혀도 소용없고 창이나 투창이나 화살촉도 꽂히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쇠 같은 것조차도 지푸라기처럼 그렇게 찌부러뜨리고 놋이라도 썩은 나무처럼 그렇게 부스러뜨린다. 화살도 어떻게 하지 못하고 물맷돌도 그 앞에서는 겨처럼 아무것도 아니다. 몽둥이는 지푸라기 같고 창은 아무리 날라와도 아주 하찮게 여긴다. 심지어 그 아래쪽 백가죽조차도 토기 조각으로 다 쌓은 것처럼 아주 단단해요. 그래서 그것이 한번 확 지나가면 진흙에 그 표시를 쫙 내고 가는 그런 자국을 남기는 거죠. 그것이 한번 지나가 물을 헤치고 지나가면 물이 끓는 것처럼 그렇게 물이 막 일어나고 바다를 기름병 다루는 것처럼 그렇게 뒤엎는다. 이렇게 확 물가를 지나갈 때 그 뒤에서는 빛나는 것처럼 물줄기가 확 쏟아져 나오고 깊은 바다를 백발로 만드는 그러니까 물방울이 막 하얗게 일어나는 것들이 꼭 백발로 바다를 그렇게 변화시키는 것 같다. 33절 세상에는 그것과 비할 것이 없으니 두려움이 없는 것으로 지음받았구나. 리워야단에 비교할 만한 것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게 두려움이 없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다. 그것은 모든 높은 자를 내려다보고 교만한 자들에게 군림하는 왕과 같은 존재다. 자, 하나님은 욥에게 어제는 베헤못, 오늘은 리워야단을 말씀하셔요. 자, 이 초점이 무엇일까요? 자, 지금 리워야단과 인간을 비교해보면 인간은 리워야단 앞에 아무것도 아니에요. 진짜 무기력, 무능, 그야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 너무나도 작은 존재, 진짜 하찮은 존재임을 드러내는 거죠. 그런데 리워야단은 하나님 앞에서 역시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또 꼼짝 못해. 자, 이것이 초점이에요. 그러니 인간은 리워야단과는 감히 대결도 할 수 없지만 리워야단은 또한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 앞에 리워야단은 꼼짝 못해. 그러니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말하겠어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감히 무엇을 따지겠어요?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감히 무엇을 주장하겠어요? 바로 이것을 드러내는 거죠. 이게 오늘 말씀의 초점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리워야단과 맞설 인간은 없어요. 리워야단은 어느 누구도 감히 대항할 수 없는 존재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예요? 너 인간아, 너 인간의 한계와 나약함을 인정해라. 너의 나약함과 무기력함과 무능함과 연약함을 인정해라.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욥의 친구들은 얼마나 교만했어요. 자기들이 다 아는 것처럼, 자기들이 지혜자인 것처럼 욥을 가르치려 하고 훈계하려 하고 정죄하면서 자기들이 옳은 것처럼 그렇게 떠벌렸어요. 교만한 거죠. 욥 자신도 마찬가지. 욥도 자기가 옳다고 자기는 의롭다고 하면서 내가 이렇게 고난받을 만한 잘못한 게 없는데 하나님 앞에 계속 울부짖고 하나님께 호소했어요. 그런데 너 인간, 너의 인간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인정해야 한다. 자, 거꾸로 인간의 약함을 인정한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 리워야단 앞에 꼼짝 못하고 리워야단은 하나님 앞에 꼼짝 못하니 그 하나님의 크신 권능과 절대적 주권을 인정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인과응보는 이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인과응보는 부분적으로는 하나님이 주신 법칙이기도 합니다. 구약의 율법이 이것이죠.
의로운 자, 선행을 하는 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온 자, 하나님이 복을 주셔요. 그러나 죄에 빠지고 불의하고 하나님을 대항하는 자, 하나님이 벌하셔요. 이거 기본적인 인과응보 권선징악의 틀이죠. 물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것보다도 크신 거예요. 인과응보보다도 크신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법 안에 하나님이 갇히실 수 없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해 계시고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하신다. 그러므로 사람이 인과응보의 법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따지려 드는 것 자체가 교만인 거죠. 하나님 앞에 인간은 이처럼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다. 결국 리워야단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컨트롤하셔요. 통제, 통치, 다스리시는 하나님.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인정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그러한 사람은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지식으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판단할 수도 않습니다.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 앞에 따질 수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초월하시며 자유하시며 다스리시는 그러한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어제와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 베헤못과 리워야단은 한편으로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혼돈과 허무와 어둠의 세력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인간이 악의 세력과 맞서 싸울 수는 없어요. 인간은 무너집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세상에 이러한 악의 세력을 허락하셨어요. 하나님이 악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아버지로서 통치자로서 창조주로서 이 세상 가운데 이러한 리워야단을 허락하셨다. 그래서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허무가 존재하고 불의가 존재하고 어둠이 존재하고 절망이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맞서 싸울 수 없다는 거예요.
해결의 길은 단 하나. 이것을 컨트롤하시는 아버지께로 가져가는 겁니다. 아버지께로 가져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죠. 우리 인생의 리워야단은 무엇입니까? 지금 나에게 있어서 리워야단은 무엇이죠? 내가 그거 이길 수 없다는 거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가져가야 한다. 내가 그거 넘어설 수 없다는 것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가져가야 한다. 그 앞에서 우리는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떨고 숨으려고 하지만 그것이 해결책이 아니다. 아버지께로 가지고 가야 된다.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자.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특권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은혜인 것이죠. 내 인생이 리워야단 그 앞에 우리는 한없이 무능하지만 그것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갈 때 우리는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악을 통제할 수 없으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 자유하심과 다스리심에 내 인생을 온전히 맡기며 내게 있는 리워야단을 온전히 하나님께 가져갈 수 있는, 그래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무지, 무능, 너무나도 힘이 없는 무기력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가 할 수 없는 것 가지고 씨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며 하나님은 절대 권능과 주권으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리워야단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진정한 하늘의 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의 삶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고 의지하면서 주님의 은혜와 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